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프로입니다. 얼마 전에 제 구독자분께서 제 예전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지금 이직을 준비하고 있는데 압박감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제 영상을 다시 보고 있다고 달아주셨더라고요. 감사하게도. 근데 그 댓글을 보는데 저도 한때 프로 이직러로서 이직만 한 대여섯 번 했거든요. 그리고 지금도 어찌 보면 좀 비슷한 상황이기도 해서 그 압박감이 어떤 건지 너무나 잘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렇게 불안하고 조급해질 때 어떤 생각으로 이겨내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직이나 커리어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요즘 시대 자체가 되게 좀 불안하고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시대잖아요. 다른 사람의 생활을 너무나 쉽게 볼 수가 있으니까. 포모라는 말도 있더라고요. 포모가 기회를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래요. 특히 요새는 투자가 붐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성공 투자해서 돈 많이 벌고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만 소외되는 것 같고, 그리고 다 여유 있게 여행 다니고 맛집 다니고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만 좀 뒤처지는 것 같고, 이런 불안함을 많이 느낄 수밖에 없는 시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저도 이런 감정들에서 완전히 자유롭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걸 이겨내는 저만의 치트키적인 마인드컨트롤 방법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딱 한 문장을 새기는 게 이 영상의 목표입니다. 저는 압박감이 느껴지고 불안하고 괴로울 때 이런 생각을 해요. 지금이 재밌는 때다. 지금이 재밌는 때다. 내가 지금 이렇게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안달복달하고 괴롭고 불안하고 조급해하면서 뭔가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지금 이때가 재밌는 때다. 사람들은 뭔가를 추구할 때 내가 원하는 게 다 이루어진 상태가 돼야 내가 행복하고 기쁠 거라고 생각하지만, 물론 행복하고 기쁘겠지만 그거 진짜 잠깐이거든요. 그걸 이룬 순간의 기쁨은 잠깐이고 우리는 또다시 또 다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게 되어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왜 내가 원하는 걸 이룬 상태에서 머무르지 못하는 걸까요? 다 이룬 상태는 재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잠깐 편안한 상태를 즐겼다가 다시 무언가를 추구하면서 머리 쥐어 뜯으면서 달리는 거죠. 저는 살면서 이런 과정을 정말 수도 없이 반복하면서 항상 조급해하면서 살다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. 어쩌면 인간은 내가 뭔가를 추구해 나가는 그 과정을 즐기는 게 아닐까? 그 과정 속에서 느끼는 그 괴로움을 즐기는 게 아닐까? 모든 걸 다 이루는 상태가 아니라 저걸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 과정을 원하는 거죠. 그게 재밌으니까.
그러니까 뭔가를 달성하면 또 목표를 정하고 그걸 달성하면 또 더 높은 목표를 향해서 내달리는 거죠. 정리해보면 내가 이렇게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안달복달하고 힘들고 괴로운 게 사실은 내가 원해서 하는 거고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재밌는 요소다. 여러분, 이런 말이 있어요. 두려움과 흥분은 호흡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일 뿐 동일한 것이다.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두려울 때 느끼는 감정과 기분 좋을 때 느끼는 흥분은 사실은 같은 거라는 소리죠. 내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. 우리는 지금 내 현실을 굉장히 불안하고 두렵다고 느끼지만 살짝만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재밌는 상황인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원하는 걸 아직 이루지 못했으니까. 그걸 얻으려고 노력하는 과정이 재밌는 거니까. 그 재미를 나는 원하고 그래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퍼즐을 맞출 때요. 목표는 완성본을 만드는 거죠. 근데 만일에 친구가 야, 나 그거 되게 잘해. 내가 다 맞춰줄게. 내가 완성본 딱 만들어서 네 앞에 딱 놔줄게. 라고 하면 맡기시겠어요? 아니죠. 완성본을 목표로 하긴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퍼즐 하나하나 머리 쥐어 뜯어가면서 맞추는 그 과정을 즐기고 싶은 거잖아요. 그게 조금씩 완성될 때 희열을 느끼고 싶은 거잖아요. 저는 살아가는 과정도 똑같다고 생각해요. 만일에 우주가 내가 원하는 걸 그때그때 뚝딱뚝딱 다 만들어준다? 일단 강남에 집 세 채 부탁해. 다음날 바로 생기고 막 나 엄청 돈 많이 버는 사업가, 성공한 사업가로 만들어줘. 바로 다음날 되고. 그게 다 된다 한들 그게 재미가 있을까요? 이런 목표들을 이루는 건 너무 좋지만 그걸 향해서 가는 과정이 더 재밌을 수도 있는 건데 그 안에서 겪는 우여곡절과 끝끝내 성취해내는 그런 경험들을 하지 못하는 건 너무 안타깝잖아요. 근데 우리는 평소에 이런 부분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당장 이루고 싶으니까 조급해하고 이 순간을 즐기지를 못하죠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계속 기억해내려고 노력해요. 내가 원하는 걸 추구하는 과정에서 뭔가 막막하고 내가 뒤처진 것 같고 내 뜻대로 잘 안 되고 이런 마음이 들 때 지금이 재밌는 때다. 이게 인간이 원하는 거다. 라는 생각을 하면서 상황을 좀 다르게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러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요. 웃음도 나고 뭔가 지금을 조금 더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근데 여기서 하나 덧붙이고 싶은 건 혹시 오해하실까 봐 힘들고 괴로운 마음을 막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억누르고 참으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. 내가 지금 힘들고 괴로운 거 너무 당연하고 너무 당연한데 또 한편으로 이 과정들이 굉장히 재밌는 시간일 수도 있겠다라고 인식을 바꿔보자는 거예요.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하거든요. 나중에 120살 넘어서 마지막 순간이 왔을 때 내 삶을 쭉 돌아보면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할까? 이런 걸 가끔 떠올려 봐요. 근데 그때, 아, 내가 그때 1년이라도 더 빨리 집을 샀어야 됐는데, 아, 내가 그때 거기 투자했어야 됐는데, 조금이라도 더 빨리 이직했어야 됐는데, 이런 생각을 절대 안 할 것 같거든요. 저는 무슨 생각을 할 것 같냐면, 아, 그냥 좀 더 즐기면서 살아볼 걸. 왜 그렇게 조급하게 살았지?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느리고 조금 더 빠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데, 그냥 삶 자체가 너무 좋은 경험이고 하루하루가 아까웠는데 왜 그걸 충분히 즐기지 못했지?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어떤가요? 저는 그런 아쉬운 마음을 절대 남기고 싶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든 가능하면 지금이 재밌는 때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려고 해요. 내가 지금을 즐길 수 있어야 내가 뭔가를 이뤘을 때 그 만족감이 더 크지 않을까요? 물론 저도 이제 생활하면서 또 조급해하면서 괴로운 날들이 오겠지만 그럴 때마다 계속 진짜 나에게 중요한 게 뭔지 기억해내려고 계속 노력을 할 거예요. 여러분들 마음속에 문장 하나 새겨졌나요? 여러분들 마음이 힘들 때마다 지금이 재밌는 때다 마음속에 떠올려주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
지금이 재밌는 때다.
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